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새마을 소리 들으셨으니까 아마 여러분들 올해 또 소원하신 일들 꼭 이루어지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굉장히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무대를 관람하고 계시는데요. 사실 우리 국악이라는 음악은 여러분들께서 무대에 함께 해주실수록 훨씬 더 즐거운 음악입니다. 관객 여러분들께서 무대에 함께 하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추임새를 함께 해주시면서 노래를 즐겨주시면 훨씬 좋은데요. 이 추임새는 얼씨구 좋다 잘한다 이런 말들을 이제 노래 중간중간에 관객 여러분들께서 직접 넣어주시면서 박자도 맞춰주시고 흥도 돋워주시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추임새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부탁을 드리면은 이 추임새를 어디에다가 넣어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하다 그냥 집에 가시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친절하게 사인을 드려요. 제가 이쪽 손을 들면 얼씨구 이렇게 추임새를 넣어주시고, 반대쪽 손을 들면 좋다 이렇게 추임새를 넣어주시고, 양손을 같이 들면 잘한다 이렇게 추임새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연습해볼까요? 세 개밖에 안 되니까 어렵지 않으시죠? 연습해볼게요. 큰 소리로. 그렇지! 좋다! 그렇지! 세 개밖에 안 되는데 다시 한번. 그렇지! 얼씨구! 좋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쁘다. 특별히 큰 소리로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추임새 다음 노래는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연주하고 있는 이 악기 무슨 악기인지 아시나요? 가야금 맞습니다. 역시 우리 어린이 친구들 굉장히 잘 알고 있죠. 가야금이라는 악기인데 여기 있는 이 가야금은 전통 12현 가야금보다 줄이 훨씬 더 많은 25줄로 된 25현 개량 가야금입니다. 자, 이 가야금은요, 소리를 들어보시면 이렇게 약간 하프랑 비슷한 소리가 나는 것이 바로 이 25현 개량 가야금인데요. 이 가야금을 직접 연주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국악의 또 장르가 가야금 병창이라는 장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가야금 병창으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장미꽃이 만발한 이 공원에서 많이들 들으실 수 있는 이 자연의 소리를 가지고 노래로 만든 노래를 한번 또 불러보도록 할 텐데요. 혹시 여러분 이 노래 알고 계실까요? 새가 날아든다. 짭새 누구요? 짭새 아니에요. 잡새예요. 잡새. 여러 가지 새들이란 뜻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귀에 익숙한 새타령이라는 노래 불러볼 텐데, 자, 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저를 조금 도와주셔가지고 추임새 말고 노래를 조금 불러주셔야 돼요. 자, 제가 먼저 이 산으로 가면 이렇게 노래하면 여러분들께서 쏙꾹 쏙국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시고, 제가 저 산으로 가면 이렇게 노래하면 쏙쏙국 쏙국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새소리처럼 불러주시면 돼요. 다 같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이 산으로 가며, 그렇지, 저 산으로 가며. 썩국 누구야? 쑥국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요. 굉장히 재치 있으신 우리 오산 시민분들이 오늘 많이 와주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멋진 추임새와 노래 기대해보면서 남도잡가 새타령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노래 시작하기 전에 추임새 다시 한번 연습해볼게요. 이거 뭐였죠? 그렇지. 요거는? 그렇지. 마지막으로 제일 크게. 감사합니다. 3월 삼진날 연장 날아들고 적은 편편나무 나무 송잎 가지 꽃 피었다 춘몽은 떨어져 먼 산을 한밤 큰 산은 중중기야문 중배산이 불어절리 시내는 정산으로 돌고 이 골물이 저 골물이 칼칼 열두 골물이 한대로 학수천 천방전 시방정벌 덕정 돌정 방법 던져서 건너 병풍 속에다 아주 빵빵 맞추은 때 산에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둠에 가자는 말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감사합니다. 새타령 같이 불러볼게요. 새가 나든다. 아, 짭새 아니라니까 정말. 새중에는 봉황새 만수문전의 풍연새 산고독심 무인처 울림 피조무새 어리동 춘화답의 짝을 지어 쌍내 나든다. 말 잘하는 앵무새 춤 잘 추는 구름이 소댕이 쑥국 잉맹이 소리 대천 이비로 소리기 소리로 좌우로 다녀 운다. 자, 저희 연습했던 쑥국 노래 다 같이 불러볼게요. 아까보다 10배는 더 큰 목소리로 쑥국 노래 불러볼게요. 저 쑥국새가 부른다. 저 쑥국새가 부른다. 이 산으로 가며 얼씨구 저 산으로 가며 잘한다. 좌우로 다녀 운다. 평강만세 운다. 저 왕원두가 부른다. 저 갯벌이가 울음을 운다. 내가 예쁜 새 횡가 소리를 모두 다 허여 바람아 동생 보지 마라 추풍 낙엽이 떨어져 영영 3월이 돌아오면 목동교제가 이 아니냐. 한 번 더. 이 산으로 가며 얼씨구 저 산으로 가며. 아, 좋다. 좌우로 다녀 운다. 좌우로 다녀 운다. 아따 예쁘다. 한번 듣기 힘들다.